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건담 HG 사이즈의 건담 빌드 다이버즈에 나오는 어, 건담 빌드 다이버즈가 아닌가? 명칭이 좀 잘 알지 못하는 영어가 적혀있네요. 예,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라는 건담 되겠습니다. HG 사이즈고요. 예. 어, 앞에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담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니까 설명할 게 별로 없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한 건 아니고 양해 말씀드려야겠네요. 앞에 박스의 일러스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그리고 옆을 보면은 다른 빌드 다이버즈의 모습들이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비행기 모드로 변형이 가능한가 봅니다. 옆에는 건담의 모습이 있고, 예, 예, 빔 라이플을 쏘는 장면도 그려져 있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카메라를 건드렸네요. 옆에는 이렇게 어, 샤이닝 브레이크 건담이라는 일러스트가, 앞에 있던 일러스트가 그대로 또 그려져 있고, 또 반대쪽 측면에 가면 이러저러한 글들이 쓰여져 있고, 요게 그 애니메이션 같은데 건담 빌드 다이버즈는 아니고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옆을 보면 앞모습과 뒷모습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바로 개봉해가지고 또 어떤 러너들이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어, 모아놓은 건담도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어서 빨리 조립해서 치우고 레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러너들이 들어있습니다. 버니어 같은 부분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예, 들어있고, 스티커는 요만큼 들어있습니다. 스티커랑 뭐 허벅지 같은 부분 보이고, 뒤통수 보이고요. 앞에 스커트 같은 게 보이네요. 뒤에 스커트도 보이고, 예, 똑같은 게 두 장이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런웨이는 이런 식으로 폴리백이 들어있고, 어, 여기 뿔도 있고요. 쉴드의 모습도 보입니다. 얼굴이 몇 개나 있네요. 안 쓰는 파츠들이 많은 건가? 라이플도 보이고. 예. 허허, 이쪽에는 클리어 부품들이 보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쉴드의 모습이 보이고, 뭐지? 아까 봤던 것 같은데 데자뷰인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또 들어있습니다. 뒷면에는 이렇게 주먹들이 보이고, 어, 빔샤벨의 빔도 보이네요. 크기가 약간 다른 것들이 들어있네요. 예, HG 사이즈라서 부품이 벌써 끝나버렸습니다. 설명서를 간단히 한번 볼까요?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 이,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어, 샤이닝 브레이크 건담의 파일럿 같습니다. 오, 컬러. 다 컬러로 언젠가 해주면 좋을 텐데 아직 그러진 않죠. 음, 역시 아까 같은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엑스도 이건 그냥 뭐 통째로 다 안 쓰는 것 같네요. 두 개, 세 개밖에 안 써요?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개밖에 안 씁니다. 이쪽 런너에서. 여기도 이거 거의 다 안 씁니다. 뭐지? 뭐 만들어보면 알겠지요, 뭐. 아무튼 건담 샤이닝 브레이크 건담 HG 사이즈의 건담을 뜯어보았고요. 또 조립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예.